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쓰리룸 빌라 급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일 호선과 이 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주안역 더블역세권에 위치한 매물이고요. 최근 실거래가 구천만 원에서 일억 천만 원 사이에 거래되었으며 급매가 오천오백만 원으로 반값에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입니다. 삼 층 건물을 삼 층으로 탑층 세대이며 대지 면적 칠 점 오 평으로 넓은 대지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빌라입니다. 다음은 내부 영상 보겠습니다. 샤시 포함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매물로 추가적인 수리비 부담 없이 매수 가능한 물건이고요. 방 세 개 욕실 한 개 구조에 전체적으로 밝은 남향집입니다. 실입주도 추천드리며 임대 맞추고 투자 시 전세는 사천팔백만 원, 월세는 오백에 사십만 원에 임대 가능한 물건으로 소액 투자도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매매가 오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반값 급매물입니다. 매물 상세 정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식 구축 빌라로 재건축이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전용 면적 열한 평에 대지 면적 칠 점 오 평으로 넓은 대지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빌라고요. 이십오 년도 공시지가 삼천팔백사십만 원으로 다주택자분들도 취득세 부담 없이 매수하실 수 있는 물건입니다. 내부 샤시 포함 전체적인 리모델링으로 추가적인 수리비 부담 없는 매물이며 주안역 더블 역세권으로 임대 수요 많은 위치입니다. 실입주도 가능하며 임대 놓고 투자하시기도 좋은 매물이고요. 매매가 오천오백만 원으로 시세 이하 반값에 나온 급매물입니다. 주안동의 저렴한 빌라 급매물을 찾고 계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